보도블록을 다시 하거나 공원 만들기 사업 등 여러분이 원치 않는 불필요한 예산 낭비를 중지할 것입니다. 예산을 칠십 퍼센트까지 절감하여 서울특별시 시민 여러분들에게 돌려주겠다고 한 후보를 본 적이 없을 뿐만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데도 어느 누구 하나 예산을 절감하여 경제를 살리자는 운동을 하는 후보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저희 이름이 허락할 허, 서울경 편안할 영입니다. 예정된 서울시장 후보입니다. 정치인들이 서울시장을 하는 한 나라는 부정부패가 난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정치인이 아닌 허경영이 대안입니다. 사랑하는 서울시민 여러분, 삼십삼 년 전에 만든 저희 삼선 공약이 왜 정치인들이 표절하겠습니까? 삼십삼 년 전에 만든 저희 삼선 정책이 왜 이 시대에 적중하는 시대를 내다본 공약이겠습니까? 이제 저는 삼십삼 년 전에 우리나라의 인구 절벽을 내다보았습니다.
건대역 입구입니다.
그래서 개혁장려 정책을 서두르지 않으면 인구 절벽으로 우리나라가 없어질 수 있다는 것을 내다보았습니다. 미래를 내다볼 줄 아는 정치인이 이 땅에 나타나야 합니다. 한민족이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 세계 통일까지 이뤄낼 강력한 구심력이 있는 지도자가 한반도에서 나와야만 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일산 킨텍스에서 제가 국가혁명당을 창당했습니다. 또 사월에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에서 비례대표를 포함해서 이백오십오 명의 국회의원을 출마시켰습니다. 그중 칠십칠 명의 여성 후보를 출마시킴으로써 중앙선관위에서 팔억 원 정도의 여성 후보 출마에 대한 보조금을 선관위로부터 받았습니다. 여성 국회의원 후보를 진출 전체 출마자 중 가장 많이 출마시킨 것 또한 한국 정당 사상 처음이었죠. 그로 인해 선관위로부터 팔억 정도의 보조금을 받은 것도 한국 정당사상, 정당사상 처음입니다. 창당 팔 개월 만에 치러진 국회의원 선거에서 비례대표를 포함하여 전국 골고루 이백오십오 명의 국회의원을 출마시킨 것도 한국 정당사상 처음이었습니다. 창당과 동시에 허경영 당대표를 제이십 대 대통령으로 만장일치로 선출한 것 또한 한국 정당사상 초유의 일이었습니다. 이 국가혁명당이 이번 서울특별시장 선거에 이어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까지 놀라운 도약을 하여 대한민국 정치사에 놀라운 혁명의 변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 파탄으로 지치고 힘드시지만 이젠 사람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현명한 선택을 하십시오. 허경영 후보의 공약을 생각해 보시고 이제는 투표의 혁명이 일어나야 할 때인 것입니다. 서울특별시민 여러분, 기호 칠 번 국가혁명당 허경영 후보를 선택해 주시면 다음 이 나라의 큰 일꾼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같이 살기가 힘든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허경영. 서울시장 월급도 안 받겠다는 국민만이 전부인 사람. 아끼네 아끼네 예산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시장 다정한 사람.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연애가 힘든 세상에 연애수당 주는 허경영. 서울 예산 칠십 퍼센트 아끼겠다는 국민 세금 절약할 사람. 아끼네 아끼네 세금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 시민 살려줄 사람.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서울시 시민들 사실 나로 진하게 바꿔줄 거야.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살기가 힘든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허경영. 서울시장 월급도 안 받겠다는 국민만이 전부인 사람. 아끼네 아끼네 예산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시장 다정한 사람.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연애가 힘든 세상에 연애수당 주는 허경영. 서울 예산 칠십 퍼센트 아끼겠다는 국민 세금 절약할 사람. 아끼네 아끼네 세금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 시민 살려줄 사람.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